어이고아 여기 어, 아이돌 하나 더 왔는데? 우이둘이 예쁘다 조심해 서로 밀지 말고아원아시연아 서로 아아줄래 엄마가 아상고고있이 비켜줘 고켜줘 그리 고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고 김치. 그리고 김치. 사랑해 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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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사랑해요. 아, 엄마. 아, 엄마 사랑해요. 그렇지. 엄마 사랑해요. 그렇지. 아침 뭐 하고 있는 걸까? 이크 아침 베이크 아침 베이크 아침 이크 어 사장님 그거 얼마예요? 감자 얼마예요? 당근 얼마예요? 2,000원. 아 2,000원이에요. 우와 당근은 얼마예요? 5,000원. 5,000원이에요. 이거 얼마 감자는 얼마나면 6,000원인가요? 아 그래요? 네. 다 잘해네. 신 벗어야 돼. 연아 당근 제자리에 둘까요?